이 기계는 저희가 모델 60S란 모델로 제주도 3일 승강기에 납품하게 된 기계입니다. 저희가 전원은 on start 하고 펀칭부터 먼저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펀칭에는 자, 레이저 조준이 기준되어 있고 스로틀이나 원형이나 다 교체를 할 수 있습니다. 작업도 펀칭이나 스로틀 다 작업할 수가 있고요. 예를 들면 스로틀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이저 조준 빛이 있어서 정확한 센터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자, 가까이 보세요. 자, 이번에는 저희가 앵글 절단과 평철 절단과 환봉 가공에 대한 절단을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앵글 절단 부분에는 뒤에 아대가 있기 때문에 거리 측정되면 바로 놓고 앵글을 스위치 밟으면 작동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앵글 귀접이도 날릴 수가 있습니다. 귀접이란 것은 저희가 보면은 등 넘어 자르는 부분을 귀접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가능합니다. 또 하나는 저희가 앵글 절단에서 귀접이도 가능합니다. 샤링 부분에서 이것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 평철 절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잘렸습니다. 예. 금형 교체할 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좀 전에 장공을 쓰다가 원형으로 바꿀 때는 상부 금형을 먼저 상부 결착하고 하부를 고정시킵니다. 고정시키고 난 뒤에 저희가 레이저 조준 빛이 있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가 맞나 안 맞나를 다시 한번 도구로 놓고 테스트를 확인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테스트를 확인할 때 센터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더 확인하고 센터가 확인되면은 커버를 닫고 안전하게 노멀로 놓고 그 다음 앵글 구멍을 뚫어봅니다. 뚫어볼 때 이상 없이 잘 나옵니다. 이쪽도 똑같이 다시 한번 제가 뚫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나옵니다. 이상 저희 금형 교체하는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